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돋보기가 있어요. 마치 책을 볼 때 눈이 좀 시력이 좋지 않으면 돋보기를 들고 이렇게 보듯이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땐 반드시 들고 봐야 될 돋보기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돋보기예요. 이 사랑이라는 돋보기를 항상 들고 성경을 봐야만 돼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도 뭐로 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라는 돋보기를 갖고 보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이 심지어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고 신학을 공부하기도 하고 그런 분들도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되게 옹졸하고 때로는 너무 분을 참지 못하는, 우리말로 하면 분노 장애가 있는 그런 이상한 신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요. 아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먹지 말라는 거고 하나 따먹었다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낸다고? 말이 돼? 근데 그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성경은 반드시 얘기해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쫓아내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에덴 동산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나무가 있기 때문에 쫓아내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따먹은 것 때문에 너 내 말을 안 들어? 이렇게 내 말 안 들을 거야? 당장 쫓아내. 가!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있는 게 아니라 생명나무도 있어서 그 생명 과실을 따먹고 영원히 죄 가운데 그 생명을 가질까 봐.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서 그 생명나무는 지키시고 쫓아내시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노아 홍수. 와, 하나님 진짜 좀 마음에 안 든다고 어떻게 그렇게 비를 내려서 다 몰살시키실 수가 있지? 이럴 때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거를 믿음으로 그 돋보기를 갖고 성경을 읽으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협박하고 급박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니들 내 계명 안 지키고 우상 섬기면 이런 벌을 받을 거야. 근데도 돌아오지 않으면 칠 배나 받을 거야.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칠 배나 받을 거야. 그러다 결국은 어디까지 가요? 네 아들을 먹고 네 딸을 잡아먹고 거기까지 가요. 근데 구약의 역사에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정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야, 제발 좀 내 말 좀 들어라. 너 진짜 내 말 안 들으면 때릴 거야. 이 때릴 거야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돌아서라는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큰 복이고 은혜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믿으셔야 돼요. 아멘. 세상 사람들은 이걸 믿지 못하기 때문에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왜 하나님은 왜 자꾸 자기를 바라보라 그러지? 왜 자기한테 나오라고 얘기하지? 그냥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내 마음대로 살 때 그냥 나를 좀 도와주시면 되잖아. 돈 없을 때 돈 좀 주면 내가 세상에 살면서 이런 사업도 하고 저렇게 살고, 아, 인간이 좀 그렇게 놀 수도 있지. 좀 잘못할 수도 있지. 그럴 때 내가 좀 예배도 좀 안 드리고 내가 기도도 좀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좀 살 때 그냥 하나님 좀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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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리고 좀 잘하도록 용돈도 좀 주시고, 이게 사랑의 하나님이지. 이게 사랑의 하나님이지. 오늘 말씀에 좀 잘못하고 뭐 좀 떨어져 나가고 또 나한테 예배 안 드리고 우상 섬기고 좀 딴짓하고 그러면 그렇게 뭘 외국 군대들이 와서 그냥 한번 휩쓸어 가고 동물들이 와서 다 잡아먹고 그냥 길거리가 황량해지고 그렇게 가난해지고 흉년이 오고. 하나님 꼭 이러셔야 돼요. 우리 좀 그냥 좀 하나님 없이 좀 사는 거 좀 그게 그렇게 눈꼴 시려우세요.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거, 하나님 없이 행복한 거, 예배 안 드려도 막 즐겁고 기도 안 해도 막 행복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도 막 하는 것마다 다 잘 되고, 하나님 이게 그렇게 배 아프세요?
그것은 아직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그가 깨닫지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분 좋으시자고 나 행복할 거야. 나한테 다 와. 어디 우상을 봐. 나만 봐. 어디 주일날 딴짓해. 나한테 다 와서 예배해. 나는 니들이 나한테 막 그냥 딱 무릎 꿇고 그냥 두 손 들고 주여 전부여 의지 없어서 나는 그럴 때 제일 좋더라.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만드실 때부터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되어지면 질수록 불행해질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고, 우리의 이 육신이, 우리의 이 심령이 너무 세속에 찌들어서 마치 우리 장기 중에 침묵의 장기가 있잖아요. 간, 또 뭐 신장, 이런 게 침묵의 장기래요. 췌장. 세 가지가 침묵의 장기라 그러더라고요. 이 세 가지는 아프면 이미 많이 병이 진전돼 있는, 느끼지 못하지만 병들고 있어요. 세상 즐거움이 너무 좋아서 막 와 좋다 신난다. 하나님 없이도 뭐 너무 재밌는데, 하나님 없이도 정말 행복한데, 그러고는 있지만 사실은 우리의 심령은 죽어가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좀 나는 기도 안 하고도 잘 살아요. 이런 무식하고 하나님께서 들으셨을 때 복장 터지는 소리 좀 하지 마시고, 나는 일 년 동안 교회 안 가도 너무 잘 살아요. 그럼 진짜 하나님이 들으시면 아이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영적으로 계속 죽어가고 있는 목사가 교회만 잘 되고 매일 성도들이 오고 막 부흥하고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기와의 관계는 멀어요. 네. 교회에서 사람이 딱딱 나오고 거기다 뭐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폼 잡고 다니고 말이죠.
자기가 왕이야, 교회에서. 다 잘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러고 있을 때 목사의 영은 매일매일 죽어가고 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고통스럽게 하시고 힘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큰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영아, 이러니까 안 들어. 그러니까 신영아, 이것도 잘 안 들어. 신영아, 이것도 안 들어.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야, 이놈아! 이러고 부른다. 그때는 정신이 번쩍 나는 거예요. 어릴 때 여러분 자녀들 불러보면 막 테레비 보고 막 정신 팔려 있을 때 이름 슥 부르면 들은 척도 안 하죠. 한 세 번 부르다가 거기다 신경질을 좀 넣어서 야! 이러면 정신 딱 차리고 쳐다봐요. 왜요? 테레비 꺼! 그러면 그때 끝나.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 돌아오지 않으면 칠 배나 또 칠 배나 또 칠 배나, 이것은요, 나 니들 돌아오지 않으면 계속 너희들 벌 줄 거야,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제발 좀 돌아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해 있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뭐가 좀 어려우시면, 뭐가 좀 잘 안 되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린 적 거의 없어요. 예수 잘 못 믿어서 그런 거예요. 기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지난주에 교회 안 오더니만 그러셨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적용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나 스스로는요, 그렇게 한 번쯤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목사는 여러분들에게 그 저기 그 잘 안 되는 거, 그 자녀 잘 안 되잖아요. 그거 그때 그거, 그거, 그거 잘 생각해봐. 너 당신 죄 있을 거야. 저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스스로는 뭐가 좀 막힐 때마다, 뭐가 좀 힘들 때마다 그 생각하셔야 된다니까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뭐가 속이 꽉 차 있어. 그럼 우리는 무슨 생각해요? 어제 내가 뭐 먹었지? 생각하잖아요. 내가 지금 막 너무 기분이 나쁘고 막 너무 우울해. 그럼 우리 무슨 생각해요? 아, 내가 무슨 일이 있었지? 아, 그때 걔 만나갖고 이런 일이 있었구나. 우리 그런 생각하잖아요.
아, 이번 달에는 왜 이렇게 돈이 모자라지? 그러면 내가 썼던 지출을 다 살펴보잖아요. 아, 그리고 아, 요거 좀 쓸데없는 거 요번에 좀 썼네. 우리 점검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이 좀 답답하세요? 그러면 자꾸 아, 남편 때문에, 아, 그 인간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슨 부족함이 있나? 그렇게 돌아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내 인생이 좀 답답하고 힘들어. 잘 인생이 좀 잘 안 나가죠. 생각대로 잘 안 돼. 그럴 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네 죄 때문이야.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린다고요. 그렇지만 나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좀 돌아보실 수 있으셔요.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시고, 음지에 있는 꽃은 아무리 생명력이 강하고 꽃이 아름답고 향기가 좋은 꽃이라 할지라도 햇볕을 보지 않으면 하루도 안 지나서 꽃은 시들어요. 향기가 어디 있어요? 곧 죽을 텐데. 죽어가는 꽃도 데리고 나와서 태양 있는 곳에 놓으면 이 아이가 자기도 모르게 태양을 향해서 자기 꽃 봉우리를 대고 꽃이 피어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면 우리의 심령이 살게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이 자꾸 걸림돌이 있고 방지턱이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보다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좀 나태해진 부분들이 있다, 좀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 연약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해서 고개를 드시고 괜찮아요. 주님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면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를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사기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 과정들을 계속 드려요. 일 단계에서 안, 그냥 계속 나쁜 짓 하면 이 단계, 삼 단계, 그쯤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해요. 그럼 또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 또 죄짓고 또 죄짓고 안 돌아와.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 그래서 또 돌아오게 만드셔. 그럼 또 회개해. 그럼 또 하나님께서 또 주시고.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이게 우리 인간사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을 향해 돌아보시고 돌아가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 특별히 주님 바라보셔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고쳐나가셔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뭐 큰 은혜와 복 이런 것보다도 주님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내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그런 인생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